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십이 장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 돋는 쪽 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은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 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즉 모세가 요단 동쪽을 점령했을 때 그가 제거했던 왕들, 점령한 지역들의 기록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칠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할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요단 서쪽에서 여호수아가 점령했던 지역들, 그 제거했던 왕들, 그 이름이 쭉 기록이 돼 있고 그 왕들은 모두 서른한 명이라고 성경에 기록을 합니다. 십삼 장부터는 이 점령한 요단 땅을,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십일 장까지는 전쟁하는 내용이었죠. 중간에 이 십이 장에서 요단 동쪽에서 점령했던 왕들과 서쪽에서 여호수아가 점령했던 지역의 왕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정리를 하는 것입니다. 치열하게 전쟁에서 그 다음에 바로 분배로 들어가기 이전에 성경은 텀을 두고 있습니다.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바쁘게 살고 열심히 일하는 거 좋은데 시간을 내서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것을 되돌아보고 내가 한 일을 정리해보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우리가 배워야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오셨는데 족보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까지 족보가 기록이 되어 있죠. 일 장에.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는데 바로 예수님이 오셔서 활동하시고 가르치신 이적을 행하신 이 많은 것들을 기록하기 이전에 다시 구약에 기록된 그 약속이 어떻게 아담으로부터 예수님에게까지 이루어지고 성취되었는가, 그 약속에 이어진 길들을 족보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한 것처럼 치열한 전쟁을 끝내고 그 다음에 땅을 분배하는데 동쪽에서 점령했던 왕들과 서쪽에서 점령했던 왕들이 어느 지역에 누, 어떤 왕이었는지 다시 기록을 하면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분배를 했다는 것을 성경은 밝히 말하면서 우리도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치열하게 싸우고 승리했다 할지라도 성공했다 할지라도 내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시고 승리하셨는지 정리함으로 앞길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강 가운데 인도함 받는 앞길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잘했건 잘못했건 간에 나를 돌아보고 점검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거 너무나 중요합니다.
바쁘게만 달리다 보면 실수하게 되고 길을 잘못 찾아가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족보 이야기가 항상 중간중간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앞에 치열하게 싸우거나 이랬던 것 정리하고 그 다음에 다음 단계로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보고 배워서 쉼을 얻고 정리를 하고 뒤돌아보고 그 다음에 앞날을 인도함 받는 거 항상 정기적으로 주기적으로 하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인도하셨는가, 또 현재 내가 어디에 있는가, 앞으로 어디로 가야 되는가 자기 자신을 점검하고 일도 체크하셔서 항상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인도함 받는 거룩한 삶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